일단 너무 떨리네요. 제가 이제 떨리는 사람이 아닌데 굉장히 떨립니다. 저희 출장 쿠티비 2화로 우리 고려대학교 TV방송국 KTN에 출장을 왔습니다. 고려대학교 TV방송국 KTN을 저희 KUTV 구독자 그리고 고려대학교 학생들한테 좀 설명을.
네, 안녕하세요. KUTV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KTN이라는 고려대학교 TV중앙방송국입니다. 저희 KTN에서는 고려대 관련 공식 행사들이나 아니면 고려대학교 관련 소식들 전하고 있고, 또 저희 직원들이 다 미디어학부 전공생이에요. 그래서 각 PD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자질들을 끌어올려서 좋은 퀄리티의 영상 콘텐츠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KTN으로 오세요, 여러분.
아, 좋습니다. 저도 갈 뻔했어요.
<laughs> 들어와 주세요.
<laughs> 저희가 한창 저희끼리 막 웃었던 내용인데 제가 이 편집을 하면서 프리미어 프로가 갑자기 응답을 하지 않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만약에 부국장님한테 마스터 전날에 아, 부국장님 진짜 제가 컨트롤 S를 눌러야 되는데 날라가서 내일까지 좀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떡합니까? 라고 문자를 보내왔어요. 그러면 뭐라고 하세요?
어디야?
진짜요. 진짜요.
진짜?
진짜요.
실제로 이 얘기를 했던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종종 응답 없음 이런 거 뜨면은 <laughs> 스토리 올리고 이제 도움 청하거나 이제 저희 잡담방에 올라오곤 하는데, 저희 팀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저는 항상 갔던 것 같습니다. 같이 가서 안 되더라도
약간 걱정하고 도와주기 위해서 직접 가시는 부국장님의 모습. 이번 기회를 통해 방송사 간의 무분별한 경쟁 구도가 아닌 화합을 통한 세계관 확장을 목표로 KTN에 출장을 왔습니다. 이번 출장에서는 어떤 컨셉을 가지고 왔냐면 일명 고려대 방송국 능력 검정 시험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방송국을 하면서 어떤 덕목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앞광보가 중요하다.
1라운드! 이번 게임은 여러분들의 인내심과 끈질김, 약간 이런 것들을 확인해보는 시간, 바로 매운 떡볶이 먹기 라운드입니다.
많이 넣었는데.
네, 1라운드 누르시면 시작됩니다.
시작. 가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 진짜 고파. 한 번만 접고 시작하면 안 돼?
너무 근데 내 생각에 소스를 붙이면 더 안 될 것 같지 않아?
그래. 잘.
소스를 닦아서 먹으면 존슨입니다.
맞아. 괜찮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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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맛을 처음 먹어봐. 그러니까 써.
매운 게 뭐지?
살면서 이거 먹을 줄 겠냐?
근데 약간 혀에 안 가니까 괜찮은데?
안 닿는다.
씻긴 해야 될 텐데. 약간 오른쪽으로 씹으니까 괜찮아.
아니, 안 쉬고 계속 먹으면 좋은데?
아니, 좋다고
좋은 거야? 생각보다 쉽지 않아.
맛있다. 응. 맛있다. 다 먹었어.
맞아.
어? 진짜? 어. 확실해?
나 콧물 질질 짜면서 울어도 계속 케텐으로 해줘야 돼?
당연하지요. 촬영본 보고 생각할게. 많이 안 남았지?
그건 맞는데.
나도 얼마 안 남았어 지금. 얼굴 실핏줄 터지겠다.
그럼 안 드시는 게.
와, 빨리 끝내줘. 진짜 대단하다.
피디님 그렇게 안 봤는데.
일단 다 먹었어요.
뒤로 무서운 사람이야.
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양배추가 진짜 매운 것 같아.
그러니까 양배추 다 먹어야 되는 거야?
응.
내가 양배추를 먹을게.
좋다.
아니야.
내가 떡을 먹을게.
멋있다.
떡도 매워 근데.
놔둘게요. 뭐 먹으라는 건 아니에요.
빨리 쿨자이크.
나 이거 보니까 약간 매운 것 같아.
나 학창 시절 서울밖에 안 먹었는데.
절대 그냥 명상해, 명상해.
엄마 나 학교 와서 이런 거 해.
근데 이거 진짜 다 먹었는데 지금 포기하면 너무 아까워.
할 수 있어.
응, 맞아. 우리 차 사야지.
은수야.
람보르기니.
나 쿠티비 예산 턴다.
주전 말고 먹어.
재롱부리네.
지금 계속 녹화 중인 거죠?
네네네.
이 모습. 국장님
국장님, 저희 보고 있나요?
저희 사실건 꼭 따갈게요.
캡틴을 위해 이렇게.
저희가 위장이 다 무너지는 한이 있어도.
다솜 누나, 우리 춘자 가자.
다솜 언니.
거의 다 먹어. 좀만 힘내자.
아, 맞아. 아, 이 파도 먹어야 돼? 거지 같아.
너 말을 왜 그렇게 해?
너의 공식 방송이야. <laughs>
아, 죄송.
그러면 저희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먹고.
최대한 깔끔하게 먹자.
맞아.
쿨피스 드셔도 될 것 같은데 살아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제가 쿨피스 좀 안 좋아해서.
보니까.
야, 진짜 땀나는구나.
그래?
야, 진짜 다 먹었어?
아, 먹었지? 너 다 먹었지? 응, 다 먹었어.
자, 스포츠를 멈춰주시고 가시면 됩니다.
남았어, 남았어.
멈춰주세요. 말이 없어, 말이 안 나와. 아, 나 숨을. 아, 진짜 맵네.
송가락.
와.
1라운드 인내심과 끈질김 KTN 성공!
와!
자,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일기에 쓴다.
켜가지고.
일기 어떻게 쓰실지 한마디.
송출돼요?
네.
<laughs>
본격적인 게임 2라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라운드 또 인내심 악강버 말고 과연 방송국원으로서 가져야 될 덕목이 또 뭐가 있을까요? 지연님.
아, 전 방금 전에 오답을 냈습니다만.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 화났어요. 떡볶이 먹고 화난 거 아니죠?
떡볶이 같은 거.
제가 개인적으로 KTN 영상 중에 안암 맛집을 소개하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KTN이 만든 영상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소개하고 직접 맞추는 안암 맛집 스피드 퀴즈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까는 단체전으로 진행했지만 이번에는 두 분이 나와서 케텐을 대표 2분 안에 10개를 맞추시면 미션 성공이고요. 제가 타이머를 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 풀어, 몸 풀어, 몸 풀어, 몸 풀어. 이게 일식인데 일단 가게 이름부터가 되게 해피해.
미소초밥.
<laughs>
정답!
She said, it will never go away. I know there is nothing left to say.